오늘 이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에 보면 행함이 있는 믿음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믿음과 행함이라는 건 뗄래야 뗄 수 없는 거예요. 이 믿음은 행함으로 이어져야 되는 것이죠. 우리는 이천십구 년을 돌아보면서 행함이 있는 믿음의 영역, 나에게 이런 삶 속에서 내 믿음이 행함으로 이어지고 있는가, 세 가지 부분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디에서 믿음이 행함으로 나타나고 있을까? 첫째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믿음이 행함으로 나타나고 있는가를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항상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마다 예배 속에서 주님을 만나는 거예요. 주님이 부어주시는 은혜를 듬뿍 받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기도 생활하는 거예요. 할 수 있으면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하고, 이게 안 되면 내가 집에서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고, 기도 생활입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과 나와의 믿음을 행함으로 이어가야 될 것 중에 하나가 헌금 생활입니다. 헌금은 나를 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웃과의 관계에서도 믿음이 행함으로 이어지고 있는가를 점검해야 됩니다. 그래서 한 해 동안 내가 이웃을 얼마나 사랑했는가, 이 부분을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걸 가지고 이웃과 함께 어려운 이웃과 나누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이 보시고 여기 어떻게 말씀하셨어요? 더욱 부하게, 더욱 풍족하게 되어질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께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믿음이 행함으로 이어져야 될 공간이 가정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계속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부터 어떻게 해야 내 가정이 믿음이 행함으로 이어짐으로 우리의 가정이 건강해질 수 있는가? 이 문제 가지고 씨름해야 돼요. 하나님, 성령님 도와주셔서 성령 충만해서 우리의 가정들이 믿음의 반석 위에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나, 이웃과의 관계, 그리고 가정에서 하나님 나의 믿음이 행함으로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